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길을 가다가 걸림돌이라 여겨지는 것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것을 피해 돌아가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들어서 옮겨놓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디딤돌 삼아 딛고 갑니다. 피해서 돌아가는 사람도 좋지만 다음 사람을 위해 그것을 들어서 옮기는 사람도 좋고, 그것을 디딤돌 삼아서 딛고 가는 사람도 좋습니다. 그처럼 우리 앞에 닥쳐오는 장애나 걸림이 되는 것을 긍정적으로 보고 생각을 바꾸는 습관을 들이면 어떨까 합니다. 삶에 있어 장애나 고통이나 병고 등은 우리를 힘들게도 하지만 그것을 극복하고 넘어선 이들에게는 또 다른 축복이요 삶의 활력소 내지는 자신감을 일으키게 하는 그 무엇입니다. 보왕삼매론이라는 글 가운데 한 가지를 소개하면 몸에 병 없기를 바라지 말라. 몸에 병이 없으면 탐욕이 생기기 쉽나니 몸의 병고로서 양약을 삼으라 하는 말씀입니다. 병을 고치는 것이 약인 줄은 알겠는데 병고가 양약이 된다는 말은 어불성설인 듯 보이나 그 병고를 디딤돌로 해서 습관을 고치고 행동을 바꾸며 결국에는 마음을 바로잡으면 병고가 오히려 액난을 고치는 양약이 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입니다. 우리들 마음에 잠재되어 남아있는 여러 가지 장애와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일어서는 아름다운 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